요한계시록은 쉽지 않은 책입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날에도 요한계시록에 대한 관심이 양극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과도하게 집착하거나 과도하게 무관심해집니다. 다수의 교회가 책이 어렵다는 이유로, 함부로 읽거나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이유로 오히려 무관심한 상태에 있지만, 예수님의 재림에 과도하게 집착하는 사람들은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에만 관심을 두고 오히려 함부로 읽고 해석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교회사를 보더라도 책에 대한 오해 때문에 많은 논란이 있었고, 심지어 정경에서 제외시키려는 움직임도 있었습니다. 종교개혁자들도 요한계시록에 대해 긍정적이진 않았습니다. 마틴 루터는 요한계시록을 가리켜서 사도적이지 않고 성령으로 감동된 하나님의 말씀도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칼뱅이 요한계시록의 주석만 쓰지 않았다는 점도 이런 이유로 해석되곤 합니다. 그래서인지 건전한 교회에서도 요한계시록은 잘 읽히지 않고 설교가 되더라도 지극히 제한적인 본문만 다뤄지는 형편입니다. 반면에 여러 신비적 요소를 담고 있다는 특징 때문인지 요한계시록은 극단적인 분파주의자나 이단들의 전용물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단이 아니더라도 억측에 가까운 해석이 난무하기 때문에 리처드 보컴의 말을 자주 생각하게 됩니다. 요한계시록에 대한 왜곡된 해석은 종종 그 책이 어떤 종류의 책인가에 대한 오해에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라는 책에서 보듯이 성경을 올바로 읽으려면 우리가 읽으려는 책의 문학적 형태를 잘 파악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이 어떤 책인지 그 문학적 특징을 세 가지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여기서 계시로 번역된 헬라어 아포칼립시스는 요한계시록이 오늘날 학자들이 묵시문학이라고 일컫는 문학 장르에 속해 있음을 보여줍니다. 구약의 예언서 중에도 묵시문학의 형태를 띤 책들이 있고, 구약시대 이후 중간기라고 불리는 시기에는 특히 묵시문학이 유행했습니다. 어느 학자의 말처럼 묵시는 내러티브의 틀을 지닌 계시문학의 한 양식입니다. 다른 세계에 있는 존재가 묵시를 통해서 수신자에게 계시를 전달하고 초월적인 현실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묵시는 위기 상황에 처한 이들을 위로하고 권면하는 글입니다. 환상을 통해 땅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하늘의 관점을 제시해주고 그 일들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합니다.
이처럼 묵시는 독자들에게 세상에 대한 대안적인 시각을 제공함으로써 독자들이 당면한 현실을 바로 보도록 돕습니다. 세상이 힘을 지닌 자들의 뜻대로 돌아가는 것처럼 보여도 그들이 아닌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세상을 통치하신다는 관점을 독자들에게 제시하는 것이 묵시입니다. 요한계시록의 경우 독자들이 맞닥뜨리는 현실은 로마의 제국주의적 가치가 지배하는 세계였습니다. 이 세계는 매우 매력적이었고 흡인력이 강했습니다. 그 가치를 따르면 편안하고 안정된 삶이 보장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힘의 진정한 실체는 사탄이었습니다. 로마는 사탄이 조종하는 하수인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느냐, 사탄의 통치를 받느냐 하는 문제에 늘 직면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처한 독자들에게 사탄은 멸망할 것이라고, 교회는 이미 승리하여 하늘에서 그 승리를 축하하고 있다고 요한계시록은 말하고 있고, 그러한 요한계시록의 관점은 날마다 다가오는 도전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었습니다. 이러한 관점을 열어주기 위해 묵시는 상징을 활용합니다. 상징적인 언어는 문자적인 언어가 일으킬 수 없는 반응을 이끌어냅니다. 그리고 독자로 하여금 상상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의 두 번째 문학적 특징은 예언입니다. 1장 3절에 이 점이 잘 나타나 있는데요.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라고 말합니다. 예언이라고 할 때 흔히 미래의 일들을 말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구약을 보면 예언자들이 선포했던 예언의 말씀은 창조와 출애굽 같은 과거에 행하신 하나님의 일을 해석하여 그 해석에 근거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재 삶을 비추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적인 예언은 독자들이 현재 들어야 할 메시지를 전하는 데에 그 초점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도 구약의 예언서들을 암시하면서 독자들이 지금 들어야 할 위로와 권면과 경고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요한의 목적은 교회가 당장 들어야 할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지 종말에 일어날 그 시나리오를 미리 말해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특히 구약의 예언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압제하고 있는 제국들에 대해 강력한 비판을 외쳤던 것처럼 요한은 당대의 로마 제국을 향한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예언으로서 요한계시록은 로마의 참모습을 폭로하여 독자들로 하여금 제국의 이상과 타협하고 동화되라는 유혹을 견디게 만듭니다. 요한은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때 하나님을 대적하던 세력은 멸망하고 말 것임을 예언합니다. 그리고 그 종말론적 신앙으로 오늘을 살라고 권면합니다. 요한계시록의 또 다른 문학적 특징은 서신, 즉 편지입니다. 1장 4절은 요한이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한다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일곱 교회가 돌려보도록 의도된 회람 서신입니다. 하지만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라고 불리는 2장과 3장을 보면 형식이나 내용에서 편지의 특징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2장과 3장만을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로 읽기보다는 요한계시록 전체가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라고 이해하고 읽는 것이 좋습니다. 요한계시록의 편지라는 점을 생각할 때 우리는 1세기 말에 역사적인 저자가 역사적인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라는 관점으로, 즉 역사적 맥락을 고려하여 요한계시록을 읽어야 합니다. 이것은 요한계시록을 해석하는 기본 원리입니다. 2장과 3장에서 보듯 일곱 교회 중 6교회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하려는 목적으로 요한계시록이 기록된 것입니다. 교회마다 문제는 달랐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공통적으로 황제 숭배라고 하는 영적 전투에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메시지는 바로 그러한 영적 전투에서 실패하지 않도록 교회를 도우려는 것입니다. 영적 전투, 영적 위협은 때로 목숨을 위협하는 핍박으로 다가오지만 때로는 평안과 안녕을 보장하는 로마 제국의 가치에 자신을 내어줌으로써 영적 생명력을 상실하게 만드는 방식으로도 다가옵니다. 요한계시록은 안팎으로 이러한 도전에 직면한 수신자들을 위해 쓰인 편지입니다. 물론 이러한 영적 전투는 오늘 우리에게도 예외가 아닐 것입니다. 이러한 목적을 효과적으로 달성하기 위해 요한은 예언자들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했던 것처럼 예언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묵시문학이라는 장르를 통해 천상적인 실체를 보여줌으로써 현실을 정확히 통찰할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편지의 형식을 취함으로써 추상적인 대상과 문제를 다루기보다 구체적인 대상과 문제에 접근합니다. 묵시, 예언, 편지라는 이 문학적 양식은 우리에게 낯설 수 있지만 1세기 독자들에게는 익숙한 양식이었습니다. 따라서 당시 독자들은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 자신들을 향한 메시지를 잘 이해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또한 여러 상징과 은유가 등장하는 글에 익숙했기 때문에 요한은 그러한 방법으로 그들이 처한 문제들에 대해 하늘의 관점을 전달하고 소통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요한계시록이 낯설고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요한계시록은 1차적으로 1세기 그리스도인들과 그들이 살고 있는 세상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책이지 21세기를 사는 우리와 우리의 세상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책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문학적 맥락과 역사적 맥락을 고려해서 읽는다면 요한계시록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유의미한 메시지를 전해줄 것입니다. 그 메시지를 발견하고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의 요한계시록 읽기가 되기를 바랍니다.